네, 앞서 나간 영상을 보니까 정말 영상만으로도 마음이 참 차분해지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남자의 서재 코너인데요. 우울증이나 불안장애로 지금 치료를 받고 있는 5060 세대가 상당히 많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일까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구매가 되는 앱이 바로 명상 앱이라고 합니다. 오늘 남자의 서재에서는 외로운 인생 후반전을 보내지 않기 위해서 건강한 마음 챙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할 천시아 대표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영상 보니까 마음이 차분해지는데 또 대표님도 그런 분위기가 물씬 느껴지네요.
네. <laughs>
네, 어떤 분이신지 먼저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이제 싱잉볼 마스터 천시아라고 불립니다.
젠테라피 내추럴 힐링 센터라는 일종의 이제 명상 힐링 센터를 운영하고 있고요.
예.
한국에서는 이 사단법인 한국 싱잉볼 협회 협회장이기도 합니다.
네, 싱잉볼이라고 하죠.
네.
예, 싱잉볼. 글쎄요, 저는 솔직히 좀 생소한데, 예, 싱잉볼이 뭔지 좀 자세하게 설명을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여기 singing bowl을 이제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singing bowl은 이제 그릇이에요.
네.
그래서 singing, 노래하는 볼, 그릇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아마 여러분들 주방에는 이렇게 비슷한 걸 지금은 찾아보기 어려울지도 몰라요.
네. 예. 예, 옛날에 많았죠.
네, 맞아요.
놋그릇 같은 거.
그러니까 옛날에 뭐 몇십 년 전에는 아마 가정에 이제 이런 그릇들을 실제로 보실 수 있는데 우리나라의 이제 유기와도 비슷해요.
네. 네.
일종의 이제 그릇입니다. 근데 이 그릇을 이렇게 쳤을 때 어떤 소리가 납니다.
네.
그리고 특히 이 singing bowl을 이렇게 문질렀을 때 이 가장자리에서 특별한 진동들이 만들어나요. 그래서 이러한 소리가 나는 이런 그릇들을 우리가 singing bowl이라고 부르는데 우리는 이 singing bowl의 이 특별한 어떤 진동이나 소리를 이용해서 우리의 정신 건강이나 몸의 힐링을 위해서 요즘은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네. 국내에 이 싱잉볼을 최초로 들여오셨다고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어떤 계기로 어떻게 들여오셨는지가 또 과정이 궁금해요.
네, 제가 좀 젊어 보이죠?
네.
네.
<laughs>
<laughs> 근데 한 이제 이 singing bowl을 만난 지 혹은 이제 힐링을 하고 이제 명상을 이제 시작한 지는 한 거의 15년 정도가 됐어요.
15년이요?
네.
예.
지금도 젊지만 굉장히 이제 일찍부터 사실은 시작을 했고요. 제가 한 20대 초반부터 이제 이런 것들을 했는데 그 당시 이제 저는 이런 힐링이나 명상에 이제 관심이 좀 많았었는데 아마 아나운서님께서도 뭐 수년 전에는 사실 이런 것들을 이제 들어보시지 못하셨을 거예요.
예. 그렇죠.
네.
지금도 사실 싱잉볼을 생소하긴 한데 명상 어플이 요즘에 뭐 유행하고 있다, 많이들 이용한다라는 얘기는 좀 들어봤어요.
그쵸. 그렇죠. 근데 십몇 년 전에는 완전히 이런 것들이 사실 국내는 아무도 이제 관심이 없는 이제 이런 약간 마이너한 분야였는데 좀 이제 저는 유독 이제 이런 쪽에 조금 관심이 있어서 일찍 이제 여러 가지 힐링이나 명상법들에 이제 관심이 있었고 그중에 이제 한 가지 알게 됐던 게 이 singing bowl이라는 이 도구였어요.
네. 예. 예.
근데 그 당시는 이제 뭐 아로마 테라피나 뭐 천연 원석이라든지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한 지식이 우리나라에 조금 있었는데 이 singing bowl은 사실은 아무도 아는 사람들이 없었어요. 그만큼 이제 어떤 정보가 전무한 상태였기 때문에 근데 굉장히 이제 매력 있는 도구라고 생각해서 제가 조금 더 이 분야를 이제 공부하게 됐고
네.
조금 더 이제 우리나라에 소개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해서 이제 국내에 이제 도입을 하게 됐습니다.
예. 그러면은 어느 나라에 가서 배워오신 거예요, 혹시?
저는 이제 여러 나라에 이제 돌아다니면서 이제 배웠는데 이제 주로 한 인도에서 배웠습니다.
예. 아, 인도에서는 이제 대중들한테도 많이 알려져 있는 혹시 아, 그건 아니고요.
네네. 그렇지는 않아요. 네네네.
예. 그러면은 이제 인도에서 배우시고 뭐 강사 같은 거 자격증을 따서 국내로 도입을 하신 건가요?
그 당시에 이제 사실 이렇게 계속 여러 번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어느 단계를 이제 배웠고요.
예.
돌아와서 이제 그동안 이제 제가 이런 대체의학 어떤 석사 과정도 밟았고 여러 가지 이제 힐링이나 명상에 이미 관심이 많은 상태여서 제가 배운 것들을 토대로 이제 저희만의 또 다시 한국형 시스템들을 이제 새롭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예. 네. 네. 그러니까 이 싱잉볼 소리를 가만히 듣고 있으니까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실제로 이게 정신 건강에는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궁금해요.
네. 네. 음. 일단은 이 싱잉볼은 이 싱잉볼의 소리를 이용한 하나의 도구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런데 이 어떠세요? 이 소리가 막 우리를 불편하게 만드시나요?
아우, 너무나 편안하죠.
<laughs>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 싱잉볼이 갖고 있는 하나의 어떤 장점은 이 소리의 어떤 느린 혹은 이제 잔잔한 이 소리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조금 더 과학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이 소리는 하나의 어떤 진동 혹은 특별한 이제 주파수들을 가지고 있는데 사실은 우리 몸 또한 이런 이제 세포층 혹은 더 작은 어떤 미립자층에서도 이런 진동의 구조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싱잉볼이 갖고 있는 이런 소리가 우리 몸에 전달이 되면서 우리 몸의 세포층 혹은 우리가 갖고 있는 마음의 정신층, 의식층, 그리고 우리 뇌파, 뇌도 일종의 이 brain wave라고 하는 이제 파동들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진동들이 우리 몸에 있는 다양한 생체 리듬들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 진동이 굉장히 느리고 안정적인 어떤 느낌들, 느린 웨이브들을 갖고 있다 보니까 우리의 여러 가지 생체 리듬을 굉장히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 사실 이 뭐 소리를 듣고 있으니까 차분해지기는 하는데 우리가 명상이라는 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요즘같이 바쁘고 정신없는 시대에 핸드폰을 손에서 놓지 못하는 이 시대에 참으로 힘들거든요.
네. 네.
집중하기도 힘들고요.
맞습니다.
명상을 하면 어떤 뭐 우리 신체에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까요?
그럼요. 요즘 이제 많은 사람들이 명상에 조금씩 관심을 갖기 시작하셨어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왜 명상을 하고 싶어?"
예.
라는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세요. 편해지기 위해서 혹은 생각을 좀 비우기 위해서, 마음의 어떤 안정과 위안을 위해서 명상을 하고 싶어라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이 명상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조금 편안함을 느끼고 싶어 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소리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아까 이 느린 진동이라고 했어요. 근데 이 느린 진동이 우리의 뇌파를 굉장히 빠르게 안정화시켜 주는데요. 우리가 보통 긴장을 하거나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우리의 뇌파는 극도로 이제 긴장된 상태에 있게 돼요. 그래서 막 머리 지끈지끈하고 신경 쓰고, 그때 이제 우리가 뇌파가 베타파라고 굉장히 빠르게 이제 움직이는 이런 상태인데, 우리가 아마 이런 말씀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
알파파.
네.
들어보셨죠? 네.
네.
뭔가 편안했을 때 우리 뇌파가 이제 알파파 상태로 바뀐다라고 하는데, 베타파에서 알파파로 바뀌었다는 건 그만큼 뇌파가 편안해졌다는 거예요. 조금 느려졌다는 겁니다.
네.
근데 우리가 명상을 하면서 사람들이 왜 편안함을 추구하냐면, 명상을 하면은 이 뇌파가 알파파로 많이 전환이 되게 돼요. 그래서 사람들이 명상을 하게 되면 편안함을 많이 느끼게 되는 이유도 이제 그러한 이유인데, 이 싱잉볼의 진동은 이 진동 그 자체의 힘에 의해서 뇌파를 알파파, 더 낮게는 세타파, 델타파까지 내려주는 그런 기능들을 합니다.
예.
왜냐하면 이게 너무 느리기 때문에.
네.
그래서 우리가 이 소리만 듣고 있어도 명상이 갖고 있는 그런 효과를 더 쉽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요즘은 이 싱잉볼의 진동들을 이용해서 명상에 많이 이용하는 편이에요.
사실 뭐 지금 말로써 설명을 해주시는데 뭐 겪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뭐 저도 잠깐 겪어봤지만 마음이 편안해지는 걸 분명히 느낄 수는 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말로 설명하기 때문에 그게 이제 아직까지 이제 와닿지 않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거든요.
네. <clears throat>
실제로 대표님께서 겪어보신 싱잉볼은 어땠을까요? 이 싱잉볼을 접하고 나서 어떤 몸의 변화, 뭐 삶의 변화 이런 걸 좀 겪으셨을까요?
네. 사실은 이제 제가 저희 센터를 운영한 지 이제 한 15년쯤 됐는데, 생각해 보세요. 이 미개척지의 대한민국에서 지금은 이제 사실 사람들이 이제 저를 전문가라고 이제 이렇게 인정해 주지만, 그만큼 이제 이 외롭고 힘든 길을 이제 이렇게 걸어오면서 사실 이제 많은 일들을 했어야 됐어요.
네.
이렇게 알리고 체험시켜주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저는 또 하나의 이제 힐링 워커홀릭이었을 수도 있어요.
네.
굉장히 사실은 이제 일하는 걸 좋아했고, 또 사람들에게 이런 힐링이나 명상을 알리는 걸 좀 사명처럼 이제 열심히 했죠. 그러니까 정작 저 자신은 좀 잘 쉬지 못하는 조금 아이러니한 이제 이런 상황이 이제 있었는데
그쵸. 네. 모든 사람들에게 편안함을 알리면서 정작 이제 <laughs> 이걸 알리기 위해서 본인은 열심히 뛰어야 됐던 거죠.
너무 바쁜 거죠. <laughs> 네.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진동들이 사실은 저를 조금 더 편안하게 만들어 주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 소리가 갖는 어떤 이제 휴식이란, 아, 쉬어도 돼. 그리고 맡겨도 돼. 약간 이제 놓아버려도 돼라는 이런 이제 가치들이 사실 제가 누군가에게 사실은 이런 힐링을 전하지만 정작 우리가 가르치는 것과 이제 저희 삶이 이제 조금 달랐다면 이제는 이제 저 역시도 어떤 이제 쉼이나 이제 휴식을 선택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바뀌게 됐고, 또한 이런 이제 진동들을 경험하면서 사실은 이제 몸이 스스로를 치유한다는 이제 그런 체험들을 저는 이제 많이 경험을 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몸이 우리가 이제 몸에 자연 치유력이 있다라고 하는데 그 말은 이제 우리 몸이 스스로를 치유한다라는 개념이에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이제 이 부분을 궁금해요. 그러면 언제 내 몸이 나를 치유해? 빨리 일으켜줘, 그 치유력을.
네.
근데 사실 그 시간을 우리가 발견하기는 쉽지 않아요.
네.
그런데 이 싱잉볼을 경험하게 되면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이제 몸이 소리를 듣다 보면 탁 이렇게 움직이기도 해요.
음.
그러면 움직였다는 건 뭔가 진동에 내 몸이 반응을 했다는 거거든요.
예.
이렇게 자동 반응. 그러면서 어떤 통증 부분에 이제 이런 치유가 일어나면서 일시적인 통증이 일어나기도 하고, 혹은 근육들이 이제 풀려가면서 더 이완되기도 하고, 우리가 꾹 눌러왔던 어떤 트라우마나 이제 감정 같은 것들도 떠오르면서 어떻게 이제 풀려나가기도 하고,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자연 치유라고 하는 것들이 이 진동을 듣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경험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싱잉볼을 만나서부터 아, 정말 우리 몸에 자연 치유가 있구나. 그리고 이 진동들이 우리 몸의 원래 리듬들을 회복하게 도와줌으로써 정말 우리가 그런 것들을 경험하는구나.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느끼게 됐죠.
네. 네. 이 방송 보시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관심을 가지실 것 같아요.
네.
실제로 이제 내가 한번 경험을 해보고 싶다. 싱잉볼의 소리를 들으면서 뭔가 마음을 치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찾아가서 어떻게 치료를 받게 되나요? 앞서 영상에서 잠깐 보니까 좀 누워있고 그 위에 싱잉볼을 올려놓기도 하고 주변에 놓고 이제 소리를 들려주시던데 어떻게 하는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세요.
네. 맞습니다. 맞아요. <laughs> 일단은 이제 저희 센터가 이제 전국에 한 이제 3개 정도 있습니다.
네.
혹은 이제 저희 한국 싱잉볼협회 지부가 한 이제 전국에 14개 정도가 있는데, 일단 이 진동과 소리는 직접 여러분들이 이제 몸으로 경험을 하셔야 돼요.
예.
왜냐면은 이 진동이 실제 우리 생체 리듬들을 이제 변화를 시켜야지만 치유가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 근처에 어떤 이런 이제 전문 센터가 있다면 직접 방문하셔서 이제 이런 싱잉볼 힐링을 이제 경험하시게 되는데, 보통은 이제 이런 힐링들은 몸에 이제 몸 위에 이렇게 올려놓고 직접 치면 네, 맞습니다.
네. 신체에 직접 올려놓고 하는 거죠. 예.
진동이 이제 몸에 이렇게 전달되면서 어떤 효과가 있고, 특히 이렇게 몸에 올려놓지 않아도 몸 옆에 놓고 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간접적으로 진동이 영향권에 들어가요. 그래서 때로는 여러 사람이서 같이 이 소리를 체험하기도 하고, 혹은 이제 1대1로 그 사람에게 맞는 특별한 주파수들을 더 흘려보냄으로써 치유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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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로 요즘은 어때요? 좀 많은 분들이 많이 좀 아시고 찾아오시나요?
요즘은 정말 싱잉볼이 유명해졌죠, 이제는.
아, 그래요?
네.
예. 얼마나 좀 나이대는 어떻게 되는지, 얼마나 많은 분들이 오시는지도 궁금해요.
요즘은 사실은 이제 우리나라의 이 힐링이나 명상이 도입되기 전에 요가가 먼저 붐이 일어났어요.
네.
그래서 요가가 막 헬스장이나 이제 모든 지역에 다 있잖아요, 요가 센터가.
그렇죠. 네.
그런데 아직 명상센터는 그 정도는 아니에요.
요가 가면 이런 거 틀어주잖아요.
맞습니다.
<laughs> 네.
근데 그 많은 요가 센터에 모두 싱잉볼이 있다. 거의 대부분.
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아직 이게 우리 힐링이나 명상이 우리 삶의 영역까지 오진 않았지만 요가 센터에서도 이제 많이 도입을 하기 시작했고, 그 여파로 사람들이 조금씩 조금씩 더 많이 이제 이런 것들을 경험하게 됐고, 실제로 저희가 이제 수년 동안 활동을 하면서 정말 우리나라의 굵직한 이제 대기업들 혹은 공공기관, 많이 아는 이제 여러 공공기관, 그리고 여러 학교, 교육청들에서 이런 이제 어떤 힐링 워크숍들을 해요.
예. 네.
이제 사내 프로그램으로서. 네. 그런데 이제 저희 싱잉볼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요가 센터뿐만이 아니라 이런 어떤 기업이나 공공기관이나 심지어 이제 한국 관광공사에서 진행하는 이제 공식 웰니스 행사에서도 이 싱잉볼 프로그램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정도로.
아, 직원들의 복지나 이제 힐링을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그런 프로그램으로 이제 들어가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예전보다는 상당히 많이 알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예. 그리고 대표님이 강사들도 직접 육성을 하신다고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이제 한국 싱잉볼 협회에서는 이 싱잉볼을 전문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이런 이제 싱잉볼 전문가들을 양성을 하고 있고요.
네.
국내에서는 이제 공식 이렇게 트레이닝된 이제 전문가만 약 150명 정도 굉장히 이제 많이 있고, 또 이제 아까 말했던 저희 협회 지부들, 그러니까 전문 센터들도 열 몇 개 정도로 이제 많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게 그냥 치면은 뭐 소리가 나는 거지만 이것도 일종의 사운드 테라피, 일종의 주파수 진동 힐링이기 때문에 이것도 뭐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서 우리가 좀 전문적인 지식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는 그 관련한 이제 여러 가지 교육을 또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요. 단순히 뭐 <laughs> 때리는 게 아니라, 네, 치는 게 아니라 그에 대한 이제 전문적인 방법이 있다라는 거죠.
<laughs> 네. 맞습니다.
예.
네.
그리고 그 싱잉볼 외에도 다른 명상용 악기들이 있다고 들었어요. 각각 뭐 연주법이나 효과가 다르겠죠?
네.
방금 화면에서도 나왔는데 저거는 싱잉볼이 아닌 것 같은데, 예.
네. 아, 저거는 이제 크리스탈 singing bowl이라고 singing bowl의 한 종류인데 수정으로 만들어진 singing bowl입니다.
아, 종류인데. 아, 크리스탈이요?
네.
네. 그 외에 또 다른 악기는 뭐가 있을까요?
요즘은 이제 옛날에는 이제 바이올린이나 피아노 이렇게 멜로디를 이용한 연주가 많았다면 요즘에는 이제 진동 그 자체를 경험하려는 여러 가지 이제 악기들이 있습니다. singing bowl도 사실은 진동 그 자체를 경험하는 것들이고 이런 건 이제 칼림바라고 하는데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예. 아, 네.
이용하면 이제 멜로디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네, 맞습니다.
약간 오르골 소리 같아요, 그거는.
그래서 이렇게 혼자서 이제 연주할 수 있는 이런 이제 셀프 힐링 이제 악기들도 이제 요즘 유행이고, 이런 UFO 모양의 이제 핸드팬 혹은 이렇게 흔들면은 바람에 이제 흔들리면서 소리가 나는 윈드 차임 등 여러 가지 이제 사운드 힐링 악기들이 이제 요즘 조금씩 소개가 되고 있죠.
네.
네, 이 화면에는 이거는 이제 차임 벨, 이거는 띵샤라고 하는 전부 다 이제 소리를 만들어내는 하나의 악기들입니다.
네, 지금 화면에 나오는 게 띵샤. 네. 그러면은 대표님께서는 싱잉볼 말고도 다른 이런 명상할 수 있는 악기들도 다루시는 건가요, 혹시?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사운드, 소리와 진동 그 자체를 이용해서 힐링을 하고 명상을 하고 있고요. 주로 메인으로 singing bowl을 활용하지만 이런 여러 가지 진동을 가진 다양한 악기들을 이용해서 몸의 이제 치유를 돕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요. 기사를 보니까 최근에 암케어 전문 업체와 업무 협약을 맺었다라는 기사도 봤어요.
네, 맞습니다.
네. 암을 치료하는 거는 아닌 거죠?
정확하게 표현을 하자면 저희가 암세포를 치유한다라는 게 아니라 암이 걸린 사람들의 암을 치유할 수 있도록 몸의 자연 치유력을 깨운다라는 표현이 조금 더 정확합니다.
네. 아, 몸의 자연 치유력을 깨운다.
그렇습니다.
네.
왜냐하면 암 치료라고 하는 건 보통 이제 우리가 항암 치료나 어떤 암을 제거한다든지 직접적인 치료들을 다 하세요. 그런데 결국은 이렇게 치료를 하더라도 혹은 치료를 병행하지 않더라도 몸이 스스로를 이제 회복해야지만 우리가 암을 극복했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데, 이 우리 몸이 스스로 암을 치료, 혹은 치유한다는 그 개념은 결국은 아까 말했던 자연 치유력이 다시 회복되어야 되는데 이 싱잉볼이 가진 이 느린 진동들이 아까도 잠깐 설명해 드렸지만 우리 몸에 이제 여러 뇌파나 생체 리듬 혹은 심박수 여러 가지의 생체 리듬들을 낮춰주고 우리 몸이 가지고 있던 원래 리듬들을 다시 이 고유한 진동들에서 회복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예.
또한 우리가 만병의 근원이 이제 스트레스 그리고 긴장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특히 환자들은 이 어떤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나 혹은 삶의 어떤 트라우마들에 의해서 굉장히 심리적으로도 많이 괴로운 상태예요.
예. 그렇죠.
그래서 이 어떤 느린 진동들에 의해서 우리가 조금 쉬게 해준다든지 또 싱잉볼의 장점은 이 느린 진동들에 의해서 많은 사람들이 쉽게 잠을 잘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근데 이 싱잉볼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이 이완이라는 효과인데 이 환자들은 사실은 이완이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음.
그래서 우리가 환자들이 좀 숙면을 취한다든지 어떤 심리적으로 좀 안정을 취한다든지 이렇게 몸의 긴장들을 이렇게 풀 때 몸이 스스로 어떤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가 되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긴장을 할 때는 교감신경이 항진되게 되고 쉬게 되면 부교감신경이 이렇게 다시 늘어나게 되는데 몸이 스스로를 치유하는 어떤 컨디션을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싱잉볼이 암을 치료한다라는 표현보다는 몸이 스스로를 회복할 수 있는 어떤 이완된 혹은 최적화된 자연 치유력이 활성화된 상태를 촉진시킴으로써 장기적으로는 환자들의 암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편안함을 유도해 드리는 이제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네. 우리 몸이 최상의 컨디션을 이제 발휘해서 암을 좀 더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라는 이제 개념 정도로 이제 알아들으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실제로 그 센터에 몸이 아픈 분들이나 뭐 이제 스트레스 받는 분들은 뭐 워낙 많으시니까요.
네.
많이들 찾아오실 것 같은데 실제로 이제 싱잉볼을 만나고 나서 내가 몸이 이렇게 안 좋았는데 너무나 좋아졌다, 건강해졌다라는 분들의 이제 이야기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요즘.
기억에 남는 분이 있으실까요?
네. 크게 두 건을 이제 소개해 드리고 싶은데 한 건은 실제 뇌 손상이 계신 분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뇌 어떤 사고로 뇌 일부가 이제 없는, 그래서 뇌 일부가 없다는 건 이제 뇌 기능이 이제 일부 안 된다는 거죠.
어.
그래서 계속 이제 호르몬 약과 이제 여러 가지 약을 계속 드시고 계신 분이었는데 계속 이 싱잉볼의 진동들을 이제 계속 이제 간접적으로 듣고 있었어요.
네.
이렇게 치니까.
그런데 이제 어느 날 병원에 갔더니 약을 안 먹어도 좀 줄여도 될 정도로 이제 뇌 기능들이 많이 돌아왔다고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뇌 일부가 없는데도. 그 말은 이 어떤 이제 이 진동들이 자꾸 자극을 주면서 뇌의 어떤 신경들을 일부 회복시킨다든지 뭔가 기능들을 좀 좋게 만들었다는, 그래서 약을 실제로 많이 줄였고 약을 좀 줄인 상태에서도 굉장히 잘 생활을 했던 그런 이제 좋은 긍정적인 사례가 있었고, 또 하나는 이제 이 뭐랄까 그 고혈압과 당뇨가 있으신 분이었는데 사실 이것도 굉장히 좀 치료하기가 난해한 부분이거든요.
어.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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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분이 이제 저희 센터에 한 일주일에 한두 번씩 이제 오시는데 와서 그냥 소리 들으면서 잠만 자세요.
네.
아무것도 안 하시고 그냥 한 시간씩 잠만 자고 편안하다 가시는데 한 1년쯤 지나니까 모든 수치가 다 정상으로 돌아왔다는 거예요.
오. 네.
네, 그래서 너무너무 신기한 거죠. 별다른 거 하지 않았지만 그냥 소리 들으면서 우리가 쉬기만 했는데도 이렇게 고혈압이나 당뇨가 이제 없어졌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사실은 우리가 이 쉼이 갖고 있는 혹은 이완이 갖고 있는 하나의 힘이자 우리 몸이 갖고 있는 이런 자연 치유력의 힘이 아닌가 이제 싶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 방송 보고 싱잉볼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실 것 같은데, 자, 시니어 세대의 이 정신 건강을 위해서 추천해주고 싶은 프로그램이 있다면 또 뭐가 있을까요?
요즘은 정말 이 시니어가 이제 하나의 새로운 이제 트렌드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 센터에서도 이 시니어 분들을 위한 시니어 명상을 이제 새롭게 개발을 해서 이제 진행을 하기도 하고 이제 교육을 하기도 합니다. 누구한테 교육을 하냐면 시니어들이 명상이 필요하기 때문에 시니어들을 위해서 명상을 진행하는 명상 지도자 과정을 저희가 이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 이제 시니어들의 어떤 특성과 어떤 이제 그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고려해서 그들이 현재 직면한 어떤 정서적인 부분들을 우리가 조금 도움을 주기 위한 이런 이제 명상 프로그램들을 저희가 이제 진행 혹은 이제 교육을 하고 있고, 시니어라는 이제 영역이 조금 이제 여러 가지가 있을 수는 있지만 실제로 이제 어떤 노인복지센터라든지 daycare 센터에서 이제 이런 프로그램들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정말 노년층이지만 조금 이제 범위를 넓게 보면은 어떤 중년층들도 이제 충분히 이제 이 어떤 사회에서 이제 역할이 줄어든다든지 여러 가지 이유로 이제 또 새로운 계기나 어떤 심리적인 이제 케어가 이제 많이 필요하잖아요.
네. 네. 그 세대가 그래서 요즘에 사실 고민도 워낙 많으시고 또 이제 스트레스도 많고 불안도 많고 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런 명상 프로그램을 또 찾고 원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럴 때 음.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시니어 분들을 위한 이제 전용 명상 프로그램이 이제 또 개발이 돼 있고 또한 그분들이 또 그걸 배워서 또 다른 제2의 삶을 살아보실 수 있는 이제 그런 방법으로도 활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앞으로 싱잉볼과 소리 명상과 함께 관련해서 계획이나 장기적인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사실 우리나라에서 힐링이나 명상을 하면은 대부분 사실은 해외 이제 명상 기법을 가져와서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이제 물론 저도 이제 이 자체도 해외에서 배워오긴 했지만 사실은 저희가 하고 있는 건 이제 여기서 새롭게 개발된 것들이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저는 늘 어떤 '아, 우리도 좋은 문화가 있는데 이걸 알리고 싶다.' 이제 이런 마음들이 있었는데 이 한국의 이제 무형문화재와 저희가 이제 또 함께 협업을 해서 한국형 싱잉볼을 이번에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코리아 싱잉볼.
네. 네.
네, 그래서 한국에서 이 방자 요기를 활용해서 이제 하나의 새로운 코리아 싱잉볼이 이번에 이제 새롭게 출시가 될 예정이고 또 이런 한국의 이제 또 이런 어떤 culture, 문화나 이제 정신적인 가치들과 결합된 이제 하나의 프로그램을 새롭게 준비를 하고 있고 나아가는 이제 이런 한국에서의 이제 새롭게 개발된 이런 소리 명상들이 오히려 역수출을 해서 다른 나라의 어떤 사람들이 배워서 그 나라에 이제 펼쳐질 수 있는 이제 이런 것들을 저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앞으로 천 대표님이 개발하신 한국형 싱잉볼, 코리아 싱잉볼이 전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도록 응원하면서 저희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주식회사 젠테라피 내추럴 힐링센터 대표인 천시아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